에, 갈렙은 나이가 몇 살이에요? 팔십오 세. 에, 우리 여기 중에 팔십오 세 되신 분 있어요? 에, 아직 없지요? 그러면은 아직 젊은 거예요. 그죠? 아직 젊어요. 에, 갈렙은 팔십오 세에도 내가 할 일이 아직 남아있다, 그렇게 믿었어요. 믿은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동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복을 주었어요. 에, 팔십오 세까지는 할 일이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아멘 안 하세요? 에, 아직 갈렙에 비해서는 우리 이사야 선교회 우리 회원들이 아주 젊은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성경에는 많은 인물이 등장을 해요. 에, 그 인물들이 시대와 역사에 따라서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을 배울 수 있어요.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신앙을 배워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홍수 이전의 사람이에요. 홍수 이전의 사람. 그런데 오늘 노아가 살던 시대의 배경을 성경은 딱 한 구절로 소개하고 있는데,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가득 찬 시대에 살았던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느냐, 성경은 오 절에 육 절에서 이렇게 표현해요. 사람이 죄악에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죄가 관영했는데 사람들의 생각이 모두가 더 악한 생각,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계획이 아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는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았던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그 여섯째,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누굴 창조하셨지요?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최고의 감탄사를 했죠. 어떻게 했습니까? 보시기에 그냥 좋았더라가 아니에요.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단대로 보시기 좋았더라 그랬는데 심히 좋았더라. 예? 아주 원더풀이라는 거, 원더풀. 최고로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을 만들고 최고로 좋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최고로 보시기에 좋은 존재로 만든 것이 인간인데, 그 인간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항상 악하고 하나님 뜻을 거스리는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두 가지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시고 따라해 봅시다. 한탄하시고 근심하셨다. 예? 하나님께서 최고로 좋은 존재로 인간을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너무 마음이 아프셨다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셔서 하나님께서 한탄하고 근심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 한탄과 근심이 어떻게 발전이 됐냐면 오늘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고 상처를 입으셨으면 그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렇게 감탄사를 하셨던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악한 죄악의 모습을 보시고 도저히 하나님이 참을 수 없어서 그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입니까? 땅 위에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은 이 말씀 한 구절로 뭐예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엿볼 수 있어요. 에, 그런데 이 아픈 마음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에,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오늘 노아라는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죄악이 가득한 세상, 하나님이 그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보시고 한탄하고 근심하는 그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은혜를. 여기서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말은 뭡니까? 그런 세상에도 믿음을 지킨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사람. 그런 사람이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은혜는 뭐냐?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기초가 은혜예요. 은혜. 예, 이 시대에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사람은 은혜 입은 사람이에요. 돈 많은 사람, 명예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을 필요하느냐? 하나님 은혜 입은 사람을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해나가시지, 성경에 보면 문벌 좋은 자, 학벌 좋은 자, 배경이 좋은 자, 이런 자를 들어 쓰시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느냐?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오늘 노아처럼 우리 이사야 선교회 오늘 함께 참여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그러한 성도가 되어져서 정말 이 시대, 오늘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합니까? 얼마나 세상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세상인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은혜를 입은 이 노아를 성경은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첫째는 노아는 어떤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의인이라고 했어요. 의인. 두 번째는 뭐예요? 완전한 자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 몇 절입니까? 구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clears throat> 예, 제가 여, <clears throat> 오늘 이게 비가 많이 오잖아요. 비가 많이 오는데 제가 오늘 오전에 일 부, 이 부 설교하는데 설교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왜 힘드냐면 기압이 낮으니까 사람들의 다 기, 그 기, 기운이라고 할까요? 이 사람들이 다 다운이 됐어요. 다 처져가지고 이 처져 있는 그 기운을 막 끌어올려고 애써도 안 되더라고요. 나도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를 오늘 설교 다른 때보다 한 십 분 일찍 끝냈어요. 왜냐하면 설교 한 원고를 썼는데 한 두 장 빼먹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오래 해봤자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기운이 빠지더라고요. 여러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예. 그래도 우리가 힘을 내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 기초가 나에서, 나에게서 출발한 것이 아니에요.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 기초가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은혜가 은혜예요. 의인이에요, 의인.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의롭다 하심을 여김을 받은 거지 내가 원래 의로운 사람이 아니야. 노아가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노아가 의인이라서 의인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인이 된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해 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의인이 된 거지 그 스스로 의인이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노아는 완전한 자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완전한 자라고 하는 것은 그가 완전해서 완전한 자라라고 한 것이 아니라 죄가 가득한 그 세, 세상에서 죄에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그가 정말 완전해서 죄에서 멀은 사람이라, 죄가 없는 사람이라는 얘기 아니라 그는 죄 죄로 오염되지 않도록 자신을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예? 믿음으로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며 애썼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살아가려고 애쓰느냐, 어떤 삶을 살아가려고 하느냐, 그것을 보시는데, 오늘 노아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 보니까 죄가 관영했다라고 하는 것은 죄 짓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에 노아가 던져진 거예요. 그 세상에서 노아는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무척이나, 아멘을 해보세요. 예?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무척이나 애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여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세상의 죄에 오염되지 않도록 애쓰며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기쁘시게 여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있냐면 그 특징은 단 한 가지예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죄와 싸우는 그 삶이 있는 성도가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거예요. 피 흘리기까지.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는 뭐예요? 싸울 때, 여러분 격투기 봤어요? 싸울 때 아주 치열하게 싸울 때 뭐예요? 서로 주고받고 할 때 뭐예요? 피 터지게 싸우는 거죠. 피 터지게 싸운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생명을 내걸고 싸운다는 거예요. 그죠? 생명을 내걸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죄와 싸우라 그랬어요. 죄와 싸우라. 근데 어떻게 싸우냐? 피 터지기까지 싸우라는 거야. 피를 흘리기까지. 그런 싸움의 그러한 열정, 그런 싸움의 그런 마음을 다하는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와 싸우기 위해서? 뭐와 싸울 때? 죄와 싸울 때 그런 그런 싸움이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노아는 죄가 가득한 세상이에요. 예? 쉽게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세상, 쉽게 죄에 물들 수밖에 없고 죄에 오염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세상이 노아가 살던 시대인데, 노아는 쉽게 죄에 오염되어 살 수밖에 없는 그 세상 속에서 자기 자신을 죄로부터, 예? 어? 죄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무척이나, 아멘, 노력하며 힘쓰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노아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모습이었어요. 그것이 노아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 신앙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노아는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노아의 삶의 기초를 노아는 어디에 두고 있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노아는 삶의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말씀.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 성경을 보면 노아에게 오늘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이렇게 말씀하죠. 예, 그때의 온 땅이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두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뭐에 가득함으로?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뭐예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방주를 예비하라는 거예요. 방주를 예비하라. 예? 그 방주를 예비하라고 하는 그 말씀, 그것이 뭡니까? 노아의 삶의 기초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삶의 기초가 뭐야? 방주를 예비하라고 하는 그 말씀의 기초를 받고 그 기초를 가지고 이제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을 하죠. 그럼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장면을 보면 누가복음 사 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때에 그들이 뭐하고 있습니까? 밤새도록, 예? 디베랴 바닷가에 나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밤새 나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았지만은 고기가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한 마리도 고기 잡지 못하고 빈 그물을 거두고 그냥 돌아왔어요. 그래서 다음 출항을 위해서 빈 그물을 수리하고 있을 때 누가 나왔어요? 예수님이 나타나서 시몬의 배 위에 앉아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 말씀을 다 듣고, 듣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와 요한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해요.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예? 예, 그물을 밤새 나가서 그물을 던져서 빈 그물을 거두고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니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나가서 뭐 해야겠다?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다시 나가서 그물을 던지겠습니다라고 예수님 앞에 그들이 대답을 하죠. 그리고 나서 배를 몰고 빈 그, 그 그물을 다시 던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됐어요? 성경에 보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아서 한 배에 가득 실지 못하고 동료의 배까지 불러서 두 배에 가득 고기를 채워서 돌아왔어요. 그들이 누구의 말씀을 듣고 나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 노아는 누구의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말씀이 뭐예요? 고페르 나무로 뭘 예비하라? 방주를 예비하라.
노아는 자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성도라고, 성도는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생각, 내 주장이 있지만은 내 생각, 내 주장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도는 뭐예요? 내 생각을 버리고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그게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남선교회, 우리 이사야 남선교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노아는 뭐예요? 노아가 지금 방주를 예비하라 할 때 그 방주를 예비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어요? 방주를 예비해서 그 방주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그 지면을 쓸어버리겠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방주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 예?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예비된 말씀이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노아로 하여금 미리 방주를 예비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 노아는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보았어요? 안 보았어요? 보지 못했어요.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 받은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사는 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뭐라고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사는 것이 믿음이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믿음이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사는 것이 믿음이다. 믿으십니까? 네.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경고를 받은 거예요. 그 경고를 받고 그때부터 노아는 방주를 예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방주를 예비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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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오늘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방주를 만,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방주를 예비하라고 하시면서 방주를 어떻게 만들까 매뉴얼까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설계도까지 오늘 노아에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때부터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뭐 하기 시작했어요? 방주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자, 몇 년 동안 만들었나요? 백이십 년 동안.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예비하기 시작했어요. 자, 보세요. 노아가 방주를 예비할 때에 노아가 방주를 예비하는 그 산은 어딘가? 아라랏산, 제일 산 꼭대기에다가 방주를 예비하기 시작했어요. 바다도 아니고 산 꼭대기에다 방주를 예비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노아가 자신의 전 생애를 드리면서 산 꼭대기에다 방주를 예비했을 때에 사람들이 그 방주를 예비하는, 방주를 만드는 노아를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노아의 행동을 보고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노아를 비난하고, 어? 노아를 향해서 이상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노아는 뭐예요? 그들의 비난과 그들이 이상하다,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는 뭐예요? 장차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보이지 아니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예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뭐예요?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장차 하나님의 말씀이 마지막 날 이루어지는데 마지막 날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거예요. 마치 노아가 보이지 않는 일을 경고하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가 장차 이루어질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갈 때 우리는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에 예비하는 그 방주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마지막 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룰 때 함께 영원한 나라에 주님과 더불어 동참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그랬어요. 제가 어제도 심야기도에 경외라고 하는 말씀을 했어요. 경외. 아브라함의 이삭을 바치는 그 사건을 통해서 경외가 뭐냐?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 노아는 자신의 전 생애를 하나님 앞에 맡겼죠. 예? 그 맡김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백이십 년 동안 자신의 생애 전체를 하나님 앞에 맡긴 거예요. 정말 믿음의 사람의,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전 생애를 하나님 앞에 맡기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내 인생 전체를 하나님이 맡겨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신의 전 생애를 하나님을 맡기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함께 읽어봅시다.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자, 함께 읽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뭐 했더라? 준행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을 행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전 생애를 하나님에 맡기며 그 뜻을 위해 살아가여 마지막 그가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것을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는 자기 생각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자기 판단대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 순종이 어려운 것은 왜 어려운지 아세요? 순종이 어려운 것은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순종이 어려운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 가셨을 때 혼인잔치에 뭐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포도주는요, 그 혼인 예식의 흔한 음료와 같은 거예요. 흥을 도, 돋우는 기쁨을 상징하는 게 포도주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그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기쁨을 상징하는 흔한 음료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결혼식이 뭐 지금은 한 삼십 분이면 결혼식이 끝나는데 유대인의 결혼 풍습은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일주일 동안 결혼 풍습이 진행이 되면서 하객들이 일주일 동안 함께 하객들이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그 결혼식을 축하하거든요. 그때 가장 필요로 하는 많은 그런 음식 가운데 음료가 뭐냐면 포도주예요. 포도주. 그런데 잔치가 열리자마자 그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계속 잔치가, 잔치를 해야 되는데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난감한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네? 예수님, 예수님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아직 내 때가 이르렀는데 내가 어떻게, 예? 포도주를 만들 수 있습니까? 그런 얘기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뭐 예수님께 그 하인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을 앞에 보내면서, 예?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랬어요. 자, 예수님은 포도주가 떨어진 그 집에서 뭘 하죠? 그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두세 통 늘은 항아리 여섯에다 물을 가득 채우라고 그래요. 자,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여섯 항아리에 뭘 채우기 시작합니까? 물을 다 채우기 시작해요. 물을 다 채우니까, 아구까지 물을 다 채우니까 예수님이 그 물을 떠다가 누구에게 갖다 주라? 연회장, 지금 잔치석상에 손님으로 온 사람들에게 그 포도주를 갖다, 물, 물을 갖다 떠서 갖다 주라는 거예요. 하인들은 그, 그것이 포도주인지 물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잖아. 왜냐하면 자기들이 물을 아구까지 채웠으니까. 그리고 그 물을 떠다가, 예, 예, 잔치에 참여한 손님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그 손님들이 그 물을 마시고 뭐라고 얘기하죠? 물이라고 얘기합니까? 포도주라고 얘기합니까? 예? 이전보다 더 좋은 포도주를 내었다라고 칭찬하면서, 다른 잔치에 가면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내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낮은 포도주를 내는데 이 집은 어떻게 처음보다 더 좋은 포도주를 내었냐라고 하면서 칭찬하잖아. 그런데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룬 사람이 누구예요? 하인들이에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 아무 대꾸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시키는데도 물을 떠서 항우리에 채웠고, 그 물을 떠다가 누구에게 갖다 줬습니까? 연회장에 갖다 준 거예요. 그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들의 믿음의 순종이 뭘, 뭐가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게 뭐냐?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내려놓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신앙이 순종인 거예요. 오늘 노아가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방주를 예비하라고 할 때, 저 아라랏산 꼭대기에 방주를 예비하라고 했을 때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가지고 어떻게 방주를 산 꼭대기에 예비할 수 있습니까? 라고 그 생각을 가지고 방주를 예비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면 그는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더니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성경 뭐냐? 그가 다 준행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예? 노아는 백 퍼센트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 순종이 오늘 성경은 육 장 구 절에 의인이요 당대에 안전한 자로 평, 평가를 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되어졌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죄가 가득한 시대예요. 이 죄가 가득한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 은혜 안에서 죄와 싸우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죄와 싸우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철저하게 뭐예요? 말씀을 붙드는 신앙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신앙으로 살아갈 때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러한 순종의 신앙이 있을 때에 그 순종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노아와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언제나 시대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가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이사야 남성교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이 우리의 삶을 바꾸고 우리의 모든 시대를 바꾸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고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